최근 곽예남 할머니가 별세하면서 이제 국내에 생존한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는 22명으로 줄었습니다. 그런데 북한에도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그분들의 모습이 사진전을 통해 처음으로 공개됐습니다. 직접 그분들을 찾아가 카메라에 담은 이는 바로 일본 작가였습니다. 앵커가 만난 세상, 오늘은 일본 사진작가 이토 다카시 씨를 만나봤습니다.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KBS 김태욱입니다.
写真家の伊藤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예.
私が1992年から10年間かかって撮った写真です。この方が一番最初にね、1992年にあったリ・ギョンセンさんという人で、彼女がその北朝鮮で一番最初に名乗り出たハルモニなんです。
아, 우리나라의 김학순 할머니 같은.
そうですね。
일본인이신데 어떻게 위안부 할머니 문제, 특히 북한에 계신 위안부 할머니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셨는지 한편으로는 우리로서는 좀 의외입니다.
私が一番最初にその関心を持ったのは、広島長崎で被爆して、それでその解放後に韓国へ戻った被爆者の人たちをですね、取材するようになったんです。韓国のハルモニたち随分たくさん話を聞いたんですけれども、なんとかその北朝鮮での取材をしようというふうに思ったんです。
그런데 아무래도 북한이다 보니까 위안부를 찾는 것도 어렵고 실제로 찾았다고 해도 만나서 인터뷰하는 것도 쉽지 않으셨을 것 같습니다.
合わせて40回行ったんです。非常に取材の制約がね、多い国なので、例えばハルモニたちの家へ行くとか、例えば屋外で、写真撮影をするとかですね、そういったことが非常に難しかったんですね。
할머니들의 반응은 어떻던가요?
やはりそのハルモニたちにとったら、私はですね、日本人であるし、その男だということがあってですね、非常に厳しい対応をしたんです。私の目の前までね、こう話をしてて、どんどんどんどん迫ってきて、もう私の本当に顔の前まで来て、わっと喋るような、そういうハルモニもいました。
일본 정부는 지금 위안부의 실체에 대해서 인정하고 있지 않죠. 근데 일본인으로서 이런 작업을 하시는 이유가 있으십니까?
その日本が行ったアジアでの加害ということについて、きちっと記録をして、次の世代にそれを伝えていく。で、あと現在その韓国でもそうですし、北朝鮮との間でも過去の問題で解決してない具体的なことがあるわけでして、そういったことの解決にも私のこの取材を役に立てることができないかということがあるわけです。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해결해 나가야 된다고 보시는지 좀 듣겠습니다.
やはりこの被害者たちの思いが一番この大事だと思うんです。やっぱり日本の社会がもっと過去のことに向き合うとか、やっぱりきちっと清算しなくちゃいけないことを清算するとかですね、そういったことを考えられるような社会に変わっていかなくてはいけないと思うんですね。
과거사 문제가 잘 청산이 돼서 그게 한일 관계 발전에 어떤 밑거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오늘 새벽 2시 20분쯤 영광군 한빛원전 1호기 격납 건물 내에서 불이 나 원전 자체 소방대가 출동해 10분 만에 진화했습니다. 한빛원전 측은 증기발생기와 냉각제 펌프 사이에 설치된 배관보온재에서 불꽃과 연기가 확인됐다며 1호기가 계획 예방정비 기간으로 가동 중이 아니었고 또 방사선 유출 등의 안전에는 문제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오늘 화재 소식에 원자력안전위원회와 국과수, 소방당국 등이 합동 현장 감식을 진행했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광주에서 전두환 씨 재판이 열리는데요. 5.18에 대한 망언과 폄훼, 역사 왜곡을 규탄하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광주에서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규탄대회가 열렸습니다. 유승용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자유한국당 당사 앞을 시민들이 메웠습니다. 5.18을 폄훼한 망언을 규탄하는 피켓을 건물 곳곳에 붙이고 달걀까지 던지며 분노를 나타냈습니다. 앞서 열린 집회에서도 역사 왜곡을 규탄하는 거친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5.18 혁명 항쟁을 폭도로 폭동으로 몰았으니 천인 공노할 만한 놈들이 아닙니까?
지금의 자유한국당은 이 땅의 민중들의 피를 먹고 지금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청산의 대상입니다.
5.18 관련 자유한국당 정치인들의 망언 문제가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가운데 11일 전두환 광주 재판을 앞두고 광주 전남 지역 규탄대회가 열린 겁니다. 대회 참석자들은 망언 국회의원 제명과 역사 왜곡 처벌을 촉구했고 전두환 재판에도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왜곡과 모독을 처벌하는 특별법 제정, 헬기 사격 및 발포 명령자 확인 등을 위한 진상조사위원회 구성에 적극 협조하라.
오늘 규탄대회는 서울과 대전, 제주 등 전국 동시다발로 진행됐습니다. 다음 주에는 국회 기자회견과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 항의 방문, 23일에는 광화문에서 2차 범국민대회가 열리는 등 5.18 역사왜곡 규탄투쟁이 이어집니다. KBS 뉴스 유승용입니다.
4.19 혁명 정신계승 전국연합 출범식이 오늘 광주시 4.19 기념관에서 열렸습니다. 오늘 출범식에는 회원과 기관단체장 등 300명가량이 참여해 독재 정권을 종식시키고 민주주의를 지켜낸 4.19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오늘 출범식에서 이차복 전국연합 상임대표는 4.19 혁명이 5.18과 1987년 6월 항쟁으로 이어져 대한민국을 민주국가로 만들었던 모태가 됐다고 강조했습니다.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가 나흘 앞으로 다가오면서 지역선거관리위원회가 불법행위 특별 단속에 나섰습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 각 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 전 마지막 주말과 휴일을 맞아 선거운동기간 막바지에 불법, 탈법 행위가 이루어질 것에 대비해서 정보 수집과 단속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오는 13일 선거 당일에는 투표소 주변에 단속 인력을 늘려서 집중적으로 불법 선거운동을 단속할 예정입니다. 세계 최초로 국가기념일로 지정된 바다 식목일에 바닷속에 해조류를 심는 바다숲 조성 사업이 추진됩니다. 전라남도는 오는 5월 10일 완도 해조류 박람회장 일원에서 곰피나 감태 등 해조류를 바닷속에 심는 바다 식목 행사를 개최해 바다숲 조성 사업에 국민의 관심과 참여를 높이기로 했습니다. 전남 연안에서는 현재 천연 해조류 군락지가 사라지는 이른바 갯녹음 현상이 심해지면서 전체 암반 대비 갯녹음 진행률이 25%에 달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라남도가 저소득 노인들을 위한 무료 급식과 식사 배달 사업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전라남도는 저소득 노인 무료 급식 사업비로 지난해보다 11억 원이 많은 75억 원을 지원하고 노인복지관과 종교기관 등 200여 개 급식 지원기관을 통해 5천여 명에게 식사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또 거동이 불편한 노인 1,400여 명에게는 식사를 배달해주기로 했습니다. 더불어 급식 단가도 지난해보다 500원이 늘어난 4,000원으로 인상하기로 했습니다. 전라남도가 예비 사회적 기업으로 지정을 원하는 기업 30군데를 모집합니다. 전라남도는 올해 30개 기업을 예비 사회적 기업으로 새로 선정하기로 하고 오는 18일까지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전남 지역에 173개가 설립되어 있는 사회적 기업에는 최저임금 수준의 인건비가 최대 50명까지 지원되고 상표 개발과 홍보, 판매 촉진 활동 등을 위한 사업 개발비도 5천만 원에서 1억 원까지 지원됩니다. 국토교통부가 광주 전남 공동혁신도시 등 전국 혁신도시에 건립할 예정인 복합혁신센터에 미세먼지 차단 기술을 적용하기로 했습니다.